다음 무대인가요? 또 뭐?
일단 저는 일단은 여기까지고요.
예. 예.
네, 아니 또 있을 거잖아요.
아직 더 있습니다. 5부까지 있습니다. 네, 아직.
그럼요.
<laughs>
어딜 쉽게 가려고 그래요. 나왔으니까 뻥을 빼야죠.
예. 아, 기가 막힙니다. 저는 이제 그 요즘에 그냥 쓱쓱 했던 건데,
자, 이게 혹시 본인 목소리가 맞나요?
예, 맞습니다.
아, 그래요. 뭘 하나 벌써 씌운 것 같아 갖고.
예. 예, 이 두루마리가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
요번에 보여드리는 건 이제 기생충의 이선균이랑 이제 송강호 성대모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기생충에. 네.
아니 근데 김 기사 있잖아. 아니 근데 내가 월급을 적게 주는 것도 아니고 왜 선을 넘냐고 자꾸. 아, 자기가 그냥 얘기해서 어떻게 둘러대고 그만두면 되지 않을까?
아, 이건 이제 송강호 선배님. 예. 뭐 <clears throat> 예, 안녕하세요. 송강호입니다. 여기 뭐 요즘에 이제 뭐 비대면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마음도 편하고, 근데 이 친구 뭐 야, 이 트랜스포머가 이렇게 뭐 드론으로 해가지고 뭐 날아다니니까 뭐 기가 막히시더라고. <laughs> 아이, 좋습니다. 예. <laughs> 예, 요거랑요. 예.
네.
요번에 내부자들의 이경영 선배님 한번. 예.
아, 알겠습니다. 자, 잠깐 하나 여쭤볼게요.
예.
볼 때 요걸 갖다 들을 때 전 한번 눈을 감고 한번 들어봤는데 완전 똑같이 느껴졌는데, 근데 지금 보니까는 또 얼굴까지 모사가 어느 정도 비슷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예.
그죠?
아, 예. 상상을 하면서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요 점 한번 유의하셔갖고 한번 들어주시면은 더 재밌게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한번 들어보죠.
아이고, 나도 예전에 항도고독했지. 빵 찡꼬 깡패놈들. 그 깡패놈들 돈 받아먹는 그 중에 우리 검사장도 있더라고. 검사장이고 나발이고 이 정의고독한 승부사 장필우가 다 잡아쳐놨어. <laughs> 재밌네, 재밌어. 이런저런 계산 없이 앞만 보고 가고 있잖아.
예. 아.
아,
짝짝짝.
아, 감사합니다.
야, 진짜 이게 뭐야? 너무 똑같으니까요. 이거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약간 영화의 한 장면을 갖다 틀어놨던 그런 기분이 살짝 드는데 혹시 다른 게 또 준비가 돼 있습니까?
아, 예, 근데 방금 내가 세 개 했으니까 친구도.
네. 네.
아, 오케이. 아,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제 기웅이 타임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그 신나는 비트박스 좋아하시면은 네, 한번 여러분 여기 그 관계자분들 혹시 비트박스 좋아하세요?
네. 아,
아, 아예 없는. 네.
관계자분들이라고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요. 여기 카메라 감독님 얘기하는 겁니다.
아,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카메라 감독님이 싫다고 손사래를 되게 크게 쳤어요.
네.
아, 나는 싫어한다라고 하지만 여러분들은 좋다고 하시니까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케이. 그럼 비트박스 신나게 한번 여기 그 영화의 전당을 클럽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여러분들도 눈 감고 클럽이라고 생각하세요. One two.
클럽 소울. 소리 질러봐.
I'm playing sexy back.
와.
I'm playing sexy back.
여러분들 G드래곤 좋아하세요?
네!
제가 더 좋아해요. 오케이, 머리 어깨 무릎 boss swag. I'm physically on a yes, I'm a power but 난 날아다녔어 플라이 날라리 오케이 제 자세가 조금 삐딱해져. 오늘 밤은 삐딱해. 영원할 겨 절대 없어. 어차피 너 혼자지 이유도 없어.
예.
진심이 없어.
없어.
사랑 같은 소. 오케이 좋습니다. 머리로 박수 치면서 총 맞은 것처럼 no no 총 맞은 것처럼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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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빵야 빵야. 아 여기까지 2부였습니다.
아, 아,
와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야, 우리 양기웅 씨.
오, 예. 야, 기가 막힙니다.
우리 양승원 씨, 우리 전 무대가 이렇게 너무 큰 무대를 또 하나 보여줬잖아요.
예, 예.
어깨가 살짝 무겁긴 하겠습니다. 물론 분야는 다르지만은 어떤 분들 보여주실지.
그러면 예, 비트박스랑 이 성대모사랑 콜라보를 한번 해보는 거 어떨까요? 예,
마이크 들고, 마이크 들고.
제가 그러면은 비트를 넣어드릴게요.
예, 예.
뭐 어떤 거 하시게요?
저는 이제 나이트클럽에 간 그 영화 타짜에 나오는 배우들이 나이트클럽에 간 그런 느낌으로 한번 콜라보를 한번.
타짜 배우님들이 단체로 나이트클럽을 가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 그럼 제가 나이트클럽 그 음악을 깔아드릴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네네네.
<clears throat>
타짜의 아귀. 저기요. 저 죄송한데 혼자 오셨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몇 살인데? 나도 지금 친구랑 같이 왔다가 친구는 잘 돼가지고 오늘 같이 술 먹읍시다. 그 갈 때도 아주 예술로 가는구만. 예, 다음은 예, 곽철용 그 나왔던 그분이 이제 그 부킹을 한 거죠. 이제 어떤 분이랑 같이 이제 내가 18살 때부터 나이트클럽을 다녔다. 그게 100명이라고 치면은 나처럼 된 놈은 나밖에 없어. 내가 어떻게 이 자리까지 왔느냐.
유부녀 보내고 엄마 친구 보내고 돈 많다고 자랑하는 여자들 다 보냈다. 와라나 나도 순정이란 게 있다. 네가 이런 식으로 나오면 막 나도 깡패가 되는 거야. 옆에 있던 부킹하다가 이제 화장실 간다고 해서 사라진 여자를 찾고 있는 타짜 호구. 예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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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좋다며. 화장실 간다며. 예림이, 예림이, 예림이를 만나면서 인생을 느껴. <laughs>
7, 6, 5, 4, 3, 2, 1.
You'll never have the sacred stone.
Oh, this you crazy mother.